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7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7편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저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 인자와 진리로 보내시리로다.
내 혼이 사자 중에 처하며 내가 불사르는 자 중에 누웠으니 곧 인생 중에라. 저희의 안은 창과 살이요 저희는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을 온 세계 위에 높이기를 원하나이다.
저희가 내 걸음을 장래하는 그물을 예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저희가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스스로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 온 세계 위에 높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어려움을 당할 때 또 그 위급한 상황에는 그 무언가를 찾는 그런 그 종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엄청난 어려운 역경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기도의 내용의 시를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어떤 결과들이 나타나느냐. 신약 성경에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재앙을 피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1절에서 4절의 말씀인데, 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지금 하나님을 엄청난 보호자로 표현되어 합니다. 마치 어린 나약한 새가 큰 새의 날개 그늘 아래 숨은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볼 때에 우리는 그 어미닭이 병아리를 품는 모습을 봅니다. 이 병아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미 날개 안입니다. 그래서 또 어미는 그 자기 새끼들을 그렇게 또 극진히 사랑해서 항아리가 족제비가 와서 자기 피를 싹 빨아먹을 때까지도 새끼들을 품고 내놓지 않는 그런 어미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다. 인간이 그 어떤 재앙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하게 되면 안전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91편 4절의 말씀 보면 저가 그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나니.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방패를 만나는 것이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재앙을 피하게 된다. 하나님이 날개 안에 숨겨줌으로 보호해 주심으로. 또 시편 17편 8절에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모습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잠언 12장 21절도 의인에게는 아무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그래서 의롭게 살게 되면 재앙은 피해가고 악인들은 형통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그 조대가 지나면 또 형벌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그래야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올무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5절에서 6절의 말씀인데 6절의 말씀 와보면 저희가 내 걸음을 장애하려고 그물을 예비하였으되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저희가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스스로 그 중에 빠졌도다. 웅덩이 판 자는 웅덩이에 빠지게 돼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데요. 시편 7편 15절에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미어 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사람을 빠뜨리려고 웅덩이를 팠는데 결국 자기가 거기에 빠지게 되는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그 올무에서 벗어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9편 15절에도 열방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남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은 거기에서 자기가 해함을 받게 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남을 해하기보다는 오히려 남을 돕는 위치에서 우리 신앙인들은 살아야 됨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남을 해하는 자가 잘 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죠. 잠언 26장 27절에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라고 표현합니다. 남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라면 그 함정에 절대 빠지지 아니하고 그 함정을 판 자가 거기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올무를 놓으려고 하는 그 자체가 악이라는 거죠. 악은 악으로 돌아가는 거죠. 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주의 인자하심을 얻게 됩니다. 10절의 말씀 보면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실은 주의 인자는 우주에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는 그 인자하심을 받게 되는데 8절에 너무너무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의 엄청난 그 도움을 받고 있는 다윗은 새벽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벽부터 하나님께 부르짖는, 찬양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는데요. 9절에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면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하루의 그 삶의 시작의 그 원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우리에게는 은혜스러운 시간인데, 근데 이 새벽이라는 이 시간이 또 육신을 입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또 잠자기 좋은 시간입니다. 달콤하게 잠자는 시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잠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뭘 못해요? 새벽을 깨우지를 못합니다. 이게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좋고자 하는 대로, 내가 편하고자 하는 대로 할 수가 없는 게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주님이에요. 그래서 종은 종의 위치에 있을 적에 새벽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이게 종들이 하는 일입니다. 근데 주인은 그렇지 않죠. 주인은 새벽에 일어날 필요도 없고 종들이 열심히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공한 주인들은 역시 그들도 새벽부터 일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는데 다윗은 새벽을 깨우리로다. 우리 성도님들 새벽을 깨우는 자들이 되어서, 왜 새벽을 깨워야 되느냐 하게 되면 광명한 새벽별, 예수님의 재림이 그 새벽으로 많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을 깨움으로 인해서 주님과 가까이 되는 그런 이제 신앙의 삶이, 그것이 축복이라는 거죠. 시편 109편 26절을 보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쫓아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은 인자하심을 통해 가지고 자기를 찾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거죠. 시편 33편 18절에도 여호와는 그 경외하는 자 곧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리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성도들이 이 땅에서 바랄 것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 오늘 본문 11절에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높이 들리시면 주의 영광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예.
성도들이 소원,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의 소원은 주의 이름이 높아지시기를 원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바라면 주의 인자하심을 입어서 이 땅에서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윗이 그 엄청난, 정말 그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죽음의 고비고비를 넘기면서 하나님을 의지한 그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살 길이 없었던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아주 극박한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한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안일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편한 대로. 그런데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는 그런 극박한 환경 같은 그런 위치에서, 그런 마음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하루하루 연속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앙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삶을 살 때에 우리 앞에 있는 재앙은 피하게 될 것이고, 우리 앞에 있는 올무는 우리에게서 없어질 것이고, 결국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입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성도다. 오로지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삶을 사는 자가 신앙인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